자, 월급 명세서 받아보시면 어떠세요? 기본급 말고도 이것저것 붙는 수당 때문에 좀 머리 아프지 않으신가요? 그중에서도 매달 꼬박꼬박 출근하면 받는 만근수당이라는 게 있죠. 근데 혹시 이 돈이 내가 받는 최저임금에 포함되는 건지 아닌지 생각해 보신 적 있으세요? 오늘 바로 이 질문에 대한 대법원의 아주 속 시원한 판결, 제가 완벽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바로 이 질문입니다. 오늘 이야기의 핵심이죠. 자, 한번 상상해 보세요. 여러분이 한 달 동안 정말 성실하게 일해서 만근수당을 받았어요. 과연 이 돈은 그냥 회사가 수고했다고 주는 특별 보너스일까요? 아니면 내 월급의 일부로서 법에서 정한 최저임금을 계산할 때 당연히 포함되어야 하는 돈일까요? 이 오랜 논쟁에 드디어 대법원이 마침표를 찍었습니다.
자, 결론부터 시원하게 말씀드릴게요. 대법원의 답은 네, 포함된다입니다. 그런데 아주 중요한 조건이 하나 붙습니다. 바로 정기성이라는 단어예요. 이게 핵심입니다. 매달 예측 가능하게 꼬박꼬박 지급되는 돈이라면 그 이름이 뭐든 간에 최저임금에 포함시켜야 한다는 거죠. 이 정기성이라는 단어 하나가 판을 완전히 뒤집었습니다.
아니, 그러면 대체 왜 어떤 논리로 이런 결론이 나온 걸까요? 그냥 포함시켜 라고 한 건 아닐 텐데요. 지금부터 대법원의 그 깊은 속뜻, 그 논리를 하나씩 차근차근 뜯어보겠습니다. 네, 바로 이 문장. 이게 판결의 핵심인데요. 말이 좀 어렵죠? 쉽게 풀어서 설명해 드릴게요. 법원이 이렇게 본 거예요. 만근수당, 그거 정해진 일 다 했으니까 주는 돈 아니냐? 그리고 매달 꼬박꼬박 주지 않느냐? 그럼 이건 비교 대상 임금에 넣어야 한다. 이렇게 딱 선을 그은 겁니다. 여기서 비교 대상 임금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이게 대체 뭘까요?
이거요, 아주 간단합니다. 그냥 최저임금 계산용 월급 바구니라고 생각하시면 딱 맞습니다. 이 바구니 안에 뭐가 들어가느냐에 따라서 어, 우리 회사가 최저임금 제대로 주고 있네? 아니면 어라? 미달인데? 이게 결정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번에 대법원이 자, 이제부터 만근수당도 이 바구니에 넣으세요 하고 도장을 꽝 찍어준 셈이죠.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이겁니다. 수당 이름이 성실수당이든 개근수당이든 그런 껍데기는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법원이 본 건 딱 하나. 지급의 리듬입니다. 매달 만근이라는 조건을 체크하고 매달 돈이 들어오나요? 네. 그럼 그건 정기적인 임금이라는 겁니다. 예측이 가능하니까요. 그러니 당연히 최저임금에 포함시켜야 한다. 이 논리입니다. 어때요? 정말 명쾌하지 않나요?
자, 근데 모든 법정 드라마에는 주인공이 있잖아요. 이 판결 뒤에도 아주 긴 시간 동안 싸워온 분들의 이야기가 숨어 있습니다. 바로 한 택시회사의 운전기사님들 이야기죠. 어떻게 이분들의 월급 문제가 대한민국 최고 법원의 문을 두드리게 됐는지 그 이야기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한쪽은 격일제로 운전대를 잡으시는 택시기사님들, 그리고 다른 한쪽은 바로 회사입니다. 기사님들 주장은 이랬어요. 우리가 받는 돈 다 합쳐서 계산해 보니까 이거 법에서 정한 최저임금에 미치지 못한다. 그리고 이 싸움의 가장 뜨거운 감자, 그게 바로 성실수당이랑 생산수당이라고 불리던 이 돈들이었어요. 이걸 최저임금 계산에 넣을 거냐 뺄 거냐, 이게 전부였던 거죠. 이야기는 이천구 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이때 한 달에 열세 일만 일하면 만근으로 쳐주기로 약속을 했어요. 그런데 그 뒤로 회사가 공식 근무 시간을 줄이는 식으로 협정을 바꾸면서 계산이 막 꼬이기 시작한 겁니다. 결국 기사님들은 아니다, 원래 근무 시간으로 계산해야 한다. 그렇게 하면 우리는 최저임금도 못 받고 일한 거다. 라면서 소송을 낸 거죠. 그리고 이 길고 긴 싸움이 마침내 이천이십오 년 팔월 대법원에서 끝이 난 겁니다.
자, 그럼 법정에서 대체 뭐가 그렇게 치열하게 싸울 거리였을까요? 이 모든 논쟁의 뿌리에는 딱 하나의 질문이 있었어요. 이 만근수당 도대체 정체가 뭐냐? 이게 그냥 아이고 출근 잘했네 하고 주는 상, 즉 포상이냐? 아니면 일한 만큼 당연히 줘야 하는 돈, 즉 임금이냐? 이 관점의 차이가 모든 걸 결정했습니다.
여기 표를 보시면요. 얼마나 극적으로 관점이 바뀌었는지 딱 보입니다. 원래 하급심에서는요, 이걸 포상금처럼 봤어요. 어휴, 성실하게 일했으니 주는 특별 보너스! 이렇게 생각해서 최저임금 계산에서 쏙 빼버렸죠. 그런데 대법원은 달랐습니다. 무슨 소리냐, 이건 일한 대가로 받는 당연한 임금이다 라고 본 거예요. 그래서 결론은 최저임금에 포함시켜라. 이렇게 판이 완전히 뒤집힌 겁니다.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생각이 바뀐 걸까요? 대법원의 논리는요, 들어보면 정말 단순하고 또 명쾌합니다. 생각해보세요. 한 달에 열세 일 일하기로 약속했으면 열세 일 일하는 게 뭐 대단한 상 받을 일인가요? 아니죠. 그냥 해야 할 일을 한 거잖아요. 바로 그거예요. 이건 특별한 공로가 아니라 원래 하기로 한 일을 한 것뿐이다. 그러니까 이 돈은 보너스가 아니라 당연히 받아야 할 임금이다. 이게 대법원의 시각인 겁니다.
자, 지금까지 택시 기사님들의 긴 싸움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아, 그렇구나 하고 끝날 문제가 아니죠. 이게 왜 중요하냐면 바로 나의 월급 그리고 우리의 일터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기 때문입니다. 이제부터 이 판결이 우리 모두에게 어떤 의미인지 그 파급 효과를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이 판결 하나가 불러온 나비 효과, 생각보다 어마어마합니다. 첫째, 이제 정기적 임금이 뭔지 그 기준이 아주 명확해졌어요. 둘째, 모든 회사들은 이제 월급 주는 방식을 다시 한번 들여다봐야 하게 됐습니다. 셋째, 우리 근로자 입장에서는요, 내 월급이 최저임금을 넘는지 계산하는 공식 자체가 달라질 수 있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게 진짜 중요한데요. 이제 월급 항목의 이름표는 별 의미가 없어졌습니다. 그 돈이 실제로 어떻게 지급되는지가 훨씬 더 중요해졌다는 아주 강력한 신호죠.
자, 그럼 우리는 이제 뭘 해야 할까요? 체크리스트를 드릴게요. 먼저 근로자이신 분들, 다음 월급날에 명세서 꼭 한번 보세요. 매달 정기적으로 받는 수당, 혹시 최저임금 계산에서 빠져있지는 않나요? 한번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그리고 사업주분들이라면요, 지금이 바로 우리 회사 수당 규정을 싹 다 점검해야 할 때입니다. 매월 주는 돈인데 이게 만약 최저임금에서 빠져있다면 이제는 포함시켜야 할 가능성이 아주 아주 높아졌습니다.
자, 오늘 대법원이 만근수당에 대한 교통정리를 확실하게 해줬습니다. 그럼 이제 이런 생각이 들죠. 정기성이라는 이 강력한 기준을 다른 수당에 들이대면 어떻게 될까? 우리가 매달 받는 식대, 교통비, 이런 복리후생비는 과연 안전할까요? 이것들도 정기적으로 꼬박꼬박 들어오잖아요. 어쩌면 이번 만근수당 판결은 끝이 아니라 우리 월급 명세서 전체를 다시 쓰게 될 아주 거대한 이야기의 시작일지도 모릅니다.